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신규 상품 들어오시면은 또 상점에서 보상이 있습니다. UCL 챔스 결승 응원팀 우승 보상 해가지고 이제 뭐 인테르 또는 파리 생제르맹 팩을 까신 분들은 다 주는 것 같아요. 저는 파리 생제르맹을 응원하고 이제 또 그 당시에 무료 팩을 개봉했었는데 어쨌든 파리 팩을 받았습니다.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0에서 5진인데 제발 비싼 거 제발 5진짜리로. 잉글랜드 사칸가? 아니네요. 도르트문트요? 5진. 네, 이게 현실이죠. 뭐 3개나 준다고? 맨디에다가 리디거. 와, 근데 레알 도르트문트네요. 보상 자체는 나이스합니다. 저걸 저렇게 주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차피 매물은 쌓여있을 겁니다. 네, 매물은 <laughs> 어차피 보세요. 벌써 쌓여있고 이강 선수를 빨리 팔았어야 되는데 현재 이런 식으로 나와있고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. 여러분들도 최대한 빨리 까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